읽어주는 교과 셋째 날 십일월 일일 화요일 다 이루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일에서 삼십 절을 읽어보라. 예수님께서 하신 다 이루었다라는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중요한 기별은 무엇인가? 마침내 그리스도, 인류, 그리고 온 우주를 위한 결정적인 시간이 이르렀다. 예수님께서는 극심한 고통 가운데 어둠의 세력들과 맞서 싸우셨다. 예수님께서는 겟세마네 동산을 지나 불공정한 재판을 거쳐 갈바리 언덕에 이르셨다. 악한 천사들은 그분을 쓰러뜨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계시는 동안 제사장들과 서기관들 그리고 장로들이 그분을 조롱하며 말했다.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로다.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올지어다. 그리하면 우리가 믿겠노라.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이 절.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내려오셔서 자신을 구원할 수 있으셨는가? 물론 그렇다. 그분은 그렇게 할 수 있으셨지만 그렇게 하고자 하지 않으셨다. 자신을 조롱하는 사람들을 포함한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이 그분으로 하여금 포기할 수 없게 했다. 예수님께서 목숨을 걸고 살리고자 했던 사람들 중에는 지금 그분을 조롱하고 있는 이들도 포함되어 있었다. 예수님은 못이 아니라 그들을 살리고자 하는 그분의 의지로 십자가에 달려 계셨기 때문에 자신의 목숨을 살리기 위해 십자가에서 내려올 수 없으셨다. 유다의 배신을 포함하여 십자가로 이끄는 사건들을 부추긴 것은 사탄이었지만 예수님께서는 바로 그 고난을 통해 사탄의 왕국을 멸망시키고 계셨다. 예수님의 죽음은 사탄이 벌인 일인 동시에 예수님께서 사탄과 싸워 이긴 사건이다. 십자가 위에서 다 이루었다고 외치심으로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고통이 끝났음을 말씀하셨을 뿐만 아니라 사탄 그리고 그를 따르는 악한 무리들과의 우주적, 역사적 쟁투에서 승리하셨음을 선언하셨다. 온 하늘은 구주의 승리에 개가를 불렀다. 사탄은 패배했다. 그는 자기의 나라를 잃어버렸다는 것을 알았다. 시대소망 칠백오십팔. 이 사건에 담긴 놀라운 진실을 온전히 이해하기란 쉽지 않다. 하나님의 아들의 완전한 낮아지심을 통해 우리와 온 우주를 위한 가장 위대하고 영광스러운 승리가 성취되었다.
교훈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가장 치욕적인 죽음을 통해 사탄을 물리치시고 우리를 위한 구원을 완성하셨다. 이 모든 것이 우리를 위한 사랑 때문이다. 묵상. 죄가 얼마나 심각한 것이기에 그 죄를 사하기 위해 그리스도의 죽음이 필요했을지 생각해 보십시오. 이 사실이 하나님의 은혜를 얻기 위한 우리의 행위가 얼마나 무가치한 것인지를 어떻게 가르쳐 주나요? 적용. 십자가에 나타난 우리를 위한 위대한 사랑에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요? 영감의 교훈입니다. 구속의 계획이 완수됨. 다 이루었다는 말이 바래질 때 천사들은 기뻐하였다. 그리스도의 죽음에 의존된 구속의 위대한 계획은 그 마지막 단계까지 수행되었다. 아담의 아들들이 순종의 생애를 통하여 마침내 하나님의 보좌에 앉을 길이 열림을 인하여 하늘에 기쁨이 있었다. 오, 얼마나 큰 사랑인가! 얼마나 놀라운 사랑인가! 증언보감 일 권 이백삼십. 저를 위한 예수님의 십자가 희생을 생각할 때 마음이 뜨거워집니다. 저를 포함한 모든 인류를 구원하시고자 했던 예수님의 마음이 저의 마음이 되게 해주셔서 저에게 맡겨주신 영혼들을 구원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게 도와 주시옵소서.